어디 줄이 그어진 것도 아니고 혈액 속으로 들어있어요. 그 혈관 속으로 나 있는 것이 경락이라고 보면 돼요. 혈관 속으로 나 있는 것이 경락이다. 그러니까 혈관이 이렇게 모세혈관에서 좀 큰 혈관으로, 큰 혈관에서 더 큰 혈관으로 이렇게 자꾸 벌어지잖아요. 그런 데에 그 각진데 이런 데를 이제 경락이라 이렇게 이제 칭하면 되거든요. 근데 사실 경락도 그렇고 침 놓는 것도 그렇고 다른 게 없어요. 우리 몸에 그 백혈구가 우리 몸을 지켜주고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팔이 아프다. 그러면은 이 경락을 눌러줌으로 인해 가지고, 아니면은 여기에 침을 놔줘 가지고 결국은 뭐예요? 백혈구를 유도시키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우리 몸의 백혈구는 적이 들어온 걸로다가 간주를 해요. 적이 들어온 걸로. 침을 놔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혈구가 와가지고 서로 여기를 에워싸는 거죠. 이 자리를. 그래가지고 맥힌 자리가 뚫어지고, 이런 것이 결국은 경락 치료다. 경락을 뭐 이렇게 만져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장부 중에 다 경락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심장 경락이나 소장 경락은 좀 간단해요. 간단하고 이 저 위에 보면 이제 수, 소음, 심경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수라는 건 뭐예요? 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손. 그죠? 예. 손에 경락이 있다 그 얘기예요. 손에 경락이 있다. 이 간 같은 경우에는 족이에요. 족. 왜 그런가 하면 간 경락은 족에서 시작돼요. 그렇듯이 수, 소음, 심경에서 어떻게 돼요? 손에 경락이 시작됐다 그 얘기예요. 근데 좌우공 1, 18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18혈. 그렇죠? 그러니까 한쪽에 9개씩. 임맥과 동맥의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놓아가지고 서로 9개씩. 그 뜻이거든요. 18혈. 이제 극천이 시작되는 점이죠. 극천. 거든요. 근데 이 지금 요 할아버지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요 겨드랑이 밑에 요가 극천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15페이지 한번 보시면은, 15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이런 그림이 나오죠. 그죠? 이런 그림이 나오고 이 그림 뒤로 당겨보면은 정확하게 위치가 나옵니다. 정확하게. 그죠? 자, 완전히 요 겨드랑이하고 요 겨드랑이 사이, 갈비뼈 사이 여기죠. 그렇죠? 그래서 예, 이 그림을 보면은 정확하게 나오는데 저 그림은 어떻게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되는데, 저기에서 우리는 항상 시작과 끝을 중히 여겨야 돼요. 경락은 시작과 끝을 중요하게 돼요. 그래서 극천이 시작이고 소충이 마지막이잖아요. 그죠? 이 소부, 소충에서 소충은 어디예요? 요 손가락 끄트머리로 보면은요. 자, 음경이니까 안쪽으로 봐야 돼요. 그죠? 음이니까 안. 자, 손가락 끄트머리거든요, 여기가. 자, 보세요. 손가락 끄트머리인데 음은 안쪽이고 양은 바깥쪽이죠. 그래서 저기는 분명히 음심경으로 되어 있죠. 음으로. 그렇기 때문에 안쪽이란 말이에요. 손가락, 새끼손가락 끄트머리 안쪽으로다가 이 손톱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1cm 조금 안 되게끔 이렇게. 여기가 이 소충 자리예요. 여기가 소충. 그래서 시작과 끝을 중히 여기시라 그 얘기죠. 중히 여기셔라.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소해가 있어요. 소해. 소해는 어딘가 하면은 이쪽은 이 대장경락의 극천이고 요 밑에가 이제 소해, 요 밑에 팔꿈치요. 예, 여기가 요렇게 여기 접히잖아요, 여기가. 그죠? 요 접히는 요 자리가. 여기가 소해. 근데 침자리가 참 애매해요, 요런 자리는. 그렇죠? 근데 요런 자리는요, 요렇게 내 손으로다가 요렇게 만져주세요. 내 손으로. 요렇게 만져주셔도 좋아요. 요렇게 잡고서 요렇게 만져주시면요, 아파요. 심장 약한 사람들은 진짜 아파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우리가 요 관절 공부할 적에 여기가 상완이고 하완이라고 그랬잖아요. 상완, 하완. 그렇듯이 심장 경락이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지고서 여기서 끝나잖아요. 극천에서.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끝나고 다시 또 이제 이 소부에서 소충에서 소택으로 넘어갑니다. 소택은 뭐예요?
소장경락이죠. 여기가 소장경락. 그렇죠? 소태양 소장경락이죠. 그러면 바로 어디로 넘어가요? 소택으로 넘어가죠. 1번이 소택이죠. 그죠? 아까는 소충은 어디서 끝났어요? 요 새끼손가락 안쪽에서 끝났죠. 근데 바로 옆으로 보면은, 겉으로 보면 새끼손가락 바로 옆에 여기가 이제 소택에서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심장과 소장의 경락은 이 극천에서 시작해가지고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새끼손가락으로 들어와서 새끼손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겉으로 나가죠. 이렇게.
왼쪽에, 왼쪽, 오른쪽 똑같아.
오른쪽 오른쪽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좌우공 38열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좌우,
38열. 그러면은 19개, 한쪽에 19개. 이쪽도 19, 이쪽도 19. 아까는 뭘로 되어 있어요? 9개였었죠, 아까는. 근데 지금은 19개. 이제 이 혈자리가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현재 나오는 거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이것도 다 외우들 못해요. 그래서 다 못 외워, 이것도. 그 이제 이 소택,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요. 어깨 쪽으로 보면 우리가 어깨가 아프다고 그러잖아요. 어깨, 그죠? 예. 근데 어깨에서 어디가 아프냐가 문제예요. 자, 요쪽 밑으로. 그러니까 같은 어깨인데 요 앞쪽으로 아프냐, 아니면 등 쪽으로 아프냐. 어떤 분들 등 쪽으로 아프다. 어깨 등 쪽으로. 그렇죠? 네. 그랬을 적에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저 뒤에 한번 보세요. 이제 여기 소장경 뒤에 한번 보세요. 17페이지 한번 보세요. 17페이지. 견중유, 견애유, 고건, 병풍, 노유, 여기 어깨에 전부 경락자리가 있죠. 경락자리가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가지고 서로 표시가 돼가지고 여러 개가 표시가 돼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책을 보면은 표시가 몇 개 안 돼가지고 정확하게 보이죠.
요즘 몇 페이지지? 안 가져와.
그죠? 여기는. 근데 그 뒤를 당겨보시면 이제 또 그 자리가 또 나오죠. 네. 잘 보세요. 지금 그 천종 같은 경우, 지금 여기에 천종이라고 있죠. 그죠? 이것이 없어가지고 천종 같은 경우 여기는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잘못 알면은 여기로 안단 말이에요. 여기로. 표시가 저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뭐예요? 등. 여기 주걱뼈라고 그러죠. 여기 주걱뼈, 등에. 주걱뼈. 거기에 천종이 있어요. 그래서 등이 아프다.
등 쪽이 아프다. 그러면은 소장 경락을 눌러줘야 돼요.
아, 주걱.
예.
소장경락이에요.
18페이지에 보면 그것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 이제 견중유, 견외유 이런 경우에는 요 어깨가 아파요. 어깨가 목 밑에.
아니, 아니,
손은 죽, 그렇죠.
손을 심포상추.
소장경락.
아, 여기요.
어깨 여기 천정
천정이 여기.
할 때 어디만 눌러줘.
천정. 주걱뼈가 아플 때.
아, 거기가 아플 때. 아, 거기가 아프면 그 자리를 눌러주면 좋죠.
어떻게 눌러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혼자.
침자리라고 하죠. 침자리. 지금 내가 아파요. 그죠? 어깨가 지금 아파요. 그러면 요 아픈 침자리, 이걸 아시혈이라고 하거든요. 아시혈. 그래서 아시혈을 딱 눌러주는 게 효과가 제일 빠릅니다. 제일 빠르고 안 됩니다. 딱 해줄게요.
이건 되면 안 넘어가요?
아니야, 넘어가지 않아요.
때려, 때려. 넘어가지. 넘어가.
나중에 조금만 있으면 되겠어요.
우리가 예, 넘어가면.
굉장히 아시혈이 제일 침 놓는 데는 제일 좋고, 그 김남수 선생님이 먼저 나오셨을 때 그 화상 입은 그 사람 치료를 했죠. 그때 어떻게 됐어요? 화상 입은 자리에다 계속 침을 놔주니까 이게 이 새살이 돋아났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화상 입은 자리에 침을 놓으면 엄청 아프고 엄청 덫이 날 것 같은데, 아까 얘기했듯이 침이라는 원리가 그거거든요. 백혈구가 나와가지고 서로 그 지역을 어떻게 해요? 거기를 에워싼다는 얘기죠. 거기를. 그래가지고 서로 들어오는 균이고 이런 것을 막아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시혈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처음과 끝을 눌러주면 좋아요. 처음과 끝. 제가 늘 몇 번 얘기를 했습니다. 집에서 테레비 보실 때 그냥 앉아보시지 말고 항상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손목에서 팔꿈치 사이를 눌러주라고 했어요. 이렇게 눌러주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 손목에서 팔꿈치 사이를 눌러주면은 여기에 어떤 혈이 지나가는가 하면은요. 지금 이제 심장 소장 혈이 일로 지나가죠. 그 다음에 심포 삼초혈이 지나갑니다. 심포 삼초혈이. 예. 그 다음에 폐장 대장 혈이 지나갑니다.
교수님 앞쪽으로 주물러야 돼요. 뒤쪽으로.
관계없어요. 관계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주물러주세요.
아니 자제를.
예, 예. 이렇게. 그 다음에 발목도 얘기했죠. 발목에서 무릎 사이. 여기는 어떻게 해요? 간경락, 담경락, 비장경락, 위장경락, 신장경락, 방광경락에 음의 경락 세 개가 지나가요. 그러니까 양쪽을 아까 18혈이잖아요. 좌우로 되어 있잖아요. 38혈이 좌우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반씩 논하였으니까 양쪽을 다 주물러준다. 양쪽을 다. 어디 가셨어?